안녕하세요. 김동률의 포유의 김동률입니다. 2007년도의 연애 트렌드도요, 연상연하 커플이래요. 오늘 오신 포유 가족분들 중에서도 혹시 연상연하 커플 있으세요? 손 들어보세요. <laughs> 아, 근데 얼굴만 봐서는 정상 커플 같기도 한데. <laughs> 오늘 첫 손님으로 모신 이 그룹은요, 바로 대한민국의 모든 누나들이 좋아하는 누나들의 이상형 밴드가 아닌가 싶습니다. 더 너츠 모셨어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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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아, 이분들 노래하니까 아주 모든 그 언니들께서 <laughs> 눈빛이 굉장히 달라요. 포유 가족들께 좀 인사 좀 해주세요, 각자.
아, 예, 안녕하세요. 더너츠에서 보컬 맡고 있는 박준식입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더너츠에서 드럼을 치고 있는 김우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기타 치고 있는 지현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제가 아까 누나들이 좋아하는 밴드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래서 그런지 더 너츠의 팬클럽 이름이 누나 본능이라고 하네요.
아, 그게 저희 너츠 그 팬클럽이 아니고요.
예.
제 개인 카페인데요.
아, 개인 카페.
예. 아, 근데 자꾸 이게 예, 누나 본능적으로만 이렇게 돼서 그런데 어린 친구들도 사실 있어요.
<laughs> 아, 그래요? 아니 근데 제가 듣기로는 남자들도 가입이 안 되고 여자이고 무조건 연상이어야만 한다라고 얘기를 들어서 아, 이게 더 너츠의 그 노래를 좋아하는 수많은 남성 팬들도 있을 텐데 너무 소외당할 것 같아서 여쭤보려고 그랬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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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예, 아, 예, 예, 그렇습니다.
아, 개인 카페였군요. 다행입니다. 그 지현우 씨가 워낙에 이제 드라마나 영화 통해서 많이 익숙하니까 원래 더 너츠라는 그룹의 기타리스트 출신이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아마 계셨을 거예요. 그죠? 음악할 때 지현우 씨와 또 연기할 때 지현우 씨 약간 좀 다를 것 같은데 어떠한 장단점이 있고 어떤 모습이 훨씬 더 자기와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하는지.
예, 예, 예. 어렸을 때부터 한 건 음악이었기 때문에요.
네.
아무래도 무대 위에 섰을 때가 더 재밌고 자신 있긴 한데, 예, 연기는 이제 시작한 지 한 3년 정도밖에 안 돼서 점점 이 재미를 알아가는, 예, 그런 거고요.
네.
이렇게 무대에 서면 이제 관객들하고 이렇게 바로 이렇게 얼굴 보면서 이 호응을 바로 이렇게 받았을 때 그 느낌, 예, 그게 매력이죠.
그러면은 아무리 연기자로 유명해져도 음악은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얘기로 해석을 해도 될까요?
예, 예, 그렇죠. 예.
저희 밥줄은 안 끊기겠네요.
<laughs> 네, 아, 그러면 세 분이 바라보는 세 분의 모습은 어때요?
멋있습니다. 예.
각자 개성이 있어요.
네.
뚜렷한데요. 뭐 지현우 씨 같은 경우는 좀 틀려요. 화면상이랑은 좀 틀린 부분이 많고요. 뭐 예를 들어서 잔소리를 많이 한다든지 뭐 아니 그리고 되게 솔직하고 적극적이세요.
어떻게 틀려요? 네.
상당히. 예. 밤문화도 적극적이시고 예, 상당히 적극적이시고 김우경 씨 같은 경우는 의외로 이렇게 소심한 척하면서 그 일침을 놓는 스타일이죠. 뭐 한마디 딱딱.
아, 네. 말을 아끼지만,
그게 예. 저 같은 경우는 뭐 예, 뭐 보시는 것처럼 똑같고요. 예.
<laughs> 그 몇 년 걸렸어요? 1집과 2집 사이에?
1집이 2004년 7월에 나왔었거든요.
아,
그러니까 한 2년 반 정도 됐죠.
2년 반 동안.
예. 됐는데 예, 2년 반 동안 작업은 한 뭐 반년 하고요. 2년은 놀았습니다.
아, 2년 놓으시고요.
예, 2년은 정신적인 충전을 했죠. 예.
그렇군요. 팀 막내를 일 보내고, 두 형님들은 <laughs> 그렇군요.
그쵸. 예. 막내는 일본어.
예. 그럼 작업하시는 기간 동안은 그래도 셋이 같이 모여서 음악만 예, 하고 계셨죠.
아, 예, 예. 그때 많이 했는데요. 또 이렇게 놀다가 또 뭉쳐도 확실히 잘 되더라고요.
네. 예.
예.
아, 역시 팀워크가 어디까지 남군요.
아, 그거보다는 이제 현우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요.
<laughs>
예. 저희한테 많이 베풀어 주시니까 작업이 수월하게 잘 되더라고요.
지현우 씨가 그동안에 정말 많이 유명해지고 뭐 덕분에 이제 뭐 팀에도 많은 이제 그 이익이 있었겠지만 <laughs> 조금 질투도 났을 것 같아요.
뭐 질투를 안 했다 그러면 거짓말이고요. 예, 질투 많이 했죠.
네.
예. 꼭 제가 현우 옆에만 서면 외계인이 된 것 같아요.
네.
이렇게 화면에서 딱 보면 저는 작은 키는 아니거든요. 근데 이상하게 현우 옆에만 서면 제가 점점 작아지더라고요. 예.
네.
이상하게.
그래서 저도 자리 배치를 이렇게 좀 부탁을. <laughs> 네. 아, 그러면 이쯤에서 더 너츠 2집 앨범 중에서 한 곡 들으려고 하는데요. 어떤 곡 준비하셨어요?
요번 곡은 이제 지현우 씨가 예, 저희 앨범에 또 이 노래를 불렀거든요. 몇 곡을. 그 중에 한 곡을 저희가 준비했거든요.
네. 네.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